네, 오늘은 28,000원짜리 조식 포함 급하게 잡은 호텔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겼고요. 예, 이게 제 방입니다. 이렇게 들어오면요, 네, 문이 이렇게 닫히고, 이게 욕실입니다. 네, 이렇게 <laughs> 불려 들어오고요. 샤워실. 물을 탁 닦고 <laughs> 이 세면장, 이 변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 두 개의 침대가 있고요. 이렇게 창문도 있고, 이렇게 창문이 열립니다. 이렇게 닫고, 이게 닫고, 그리고 예, 이렇게 닫고, 닫고 이렇게 열리고, 예, 예, 28,000원. 아침 식사 포함 28,000원 괜찮지 않습니까? 예, 급히 잡은 방 치고는 괜찮죠? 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하늘에 개 그림도 있어요. 이 개, 멍멍이 개가 아니고요. 바다에 개 있잖아요. 예. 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가 맑네요. 어제까지 비가 오고 그랬는데. 아유.